소통이 원활하던 오후의 프리웨이, 갑자기 뒤에서 오던 차가 앞에 있던 모터사이클을 들이받습니다. 모터사이클도 차량도 미처 안전하게 정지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모터사이클 안전 인식의 달을 맞아 LA 경찰국은 운전자는 물론 모터사이클 운전자들에 대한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An awareness both to the motoring public, who are the people who drive the vehicles, cars behind the trucks, but also to the motorcyclists, making sure they understand that they're required to wear the approved helmets, reflective gear, gloves, boots, things that will protect them in the event of collision. 모터사이클 운전자들은 정기적으로 안전 교육을 받는 것이 좋으며 날씨가 좋지 않을 경우에는 운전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밝은색의 보호 장비를 착용해 눈에 쉽게 띄일 수 있도록 하고 차선 변경 시에는 수신호도 병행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모터사이클이 연루된 교통사고의 98%가 다중 충돌 또는 추돌 사고로 나타났습니다. 일반 차량 운전자들도 운전 중 산만한 행동은 삼가해야 하며 주행 시 모터사이클에게 양보하는 자세가 요망됩니다. 또한 일반 자동차보다 더욱 주의가 요망되는 모터사이클은 그만큼 더 많은 안전거리와 더 넓은 공간을 필요로 한다는 점도 반드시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